Hello, 안녕하세요. 우야노입니다.
해외 축구를 보면 수염을 기르는 선수들이 많은데 반해 한국 선수들은 수염을 기르는 것보단 깔끔하게 정리하는 선수들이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얼굴을 변신시켜주는 어플리케이션 페이스 앱으로 국대 및 K리그의 한국 선수들에게 수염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앱을 켜서 예시로 사진은 메이저리그의 류현진 선수를 준비했습니다. 사진은 처음부터 해상도가 높은 거를 써야 결과물도 좋습니다. 사진을 불러와서 수염을 선택해서 이렇게 적용하면 됩니다. 영상 다 보시고 나서 어떤 선수가 수염이 가장 잘 어울리는지 댓글로 의견 달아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많이 때려주시고요. 그럼 수염을 입힌 선수들의 모습 바로 확인하시죠.